어떤 분이 꿈을 꾸었습니다. 뱀 한 마리가 방에 있었습니다. 세상에, 방에 뱀이 있다니. 이거 못 잡고 놓쳐서 이불 속에 들어가면 큰일 나겠다 하고 다급하게 손으로 뱀을 잡았습니다. 그런데 뱀을 손에서 놓쳤고 그 순간 뱀이 도망쳤습니다. 꿈에서 깨고 깨닫고 보니 시간을 잡지 못하고 놓치는 것이 곧 자기 방에 있는 뱀을 잡았다가 놓치는 것과 같은 것을 깨달았습니다. 금덩이 같은 귀한 시간을 놓치고 그 시간을 하찮은 미디어를 보는데 다 쓰고 노는데 쓰고 멍하니 쓰고 필요없는 대화하는데 쓰고 종일 자는데 쓰고 죄짓는 시간으로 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정말 아둔한 인생입니다. 방에 들어온 뱀을 놓치면 뱀을 찾으려고 잠 못 자고 애간장을 태우게 됩니다. 그러다가 자기도 모르게 졸다 자면 어느새 이 뱀이 자기 하체를 휘감고 올라와서 물게 됩니다. 방에 있는 뱀을 놓치면 그 뱀에게 물리듯 시간을 놓치면 놓친 시간으로 인해 뜨끔한 일을 당합니다. 시간을 뺏기는 자와 시간을 귀히 쓰지 않는 자는 환경의 뱀, 시간의 뱀에 물려 할 일을 못하고 정말로 후회하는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. 돈만 귀한 것이 아닙니다. 시간이 없으면 인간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. 고로 시간이 돈입니다. 오늘도 시간의 중요함을 깨닫고 물같이 바람같이 흐르는 이 시간을 꽉 잡고 가치 있게 쓰시는 여러분의 인생 되시길 소망하며 행복한 편지 전해드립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.